아무것도 할 게 없는데. 더 맛있는 게 먹고 싶나? 더 확진자.
더 확찐자. 됐습니다. 네, 가봅시다. 이게 근데 별거 아직 열이 가해지 열이.
때깔이 그냥
이야. 이게 원래 목살로 하는데 이거 제주도 그 똥돼지 앞다리라 그래가지고 이거를 사와가지고 그냥 좀 칼로 좀 다져봤어요.
귀여워. 응. 와. 아. 소리. 해줄까? 해줄까?
아, 친구야.
<laughs> 아, 너무 맛있어 보인다. 아우.
원래 이 냉면에 올리는 것들은 좀 못생겨야 맛있는데, 그렇죠? 저 지금 손이 떨려가지고 못생기니까 막 사슴으로 자를 수가 없네요. 자, 갑니다.
야, 지대로다. <laughs> 야, 진짜 직화네, 직화.
자, 이 귀들이 댓글 안 달아주면은 다음 주에는 푸시업 100번 후 앉았다 일어났다 200번, 팔 벌려 높이뛰기 50번 하고 난 다음에 육담냉면 먹기.
<laughs> 아, 영호 전사님 하신다는 거죠? 저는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제가 찍어드릴게요.
네, 응원하고.
<laughs> 우리 집 철저리를 소개합니다.
아, 그거 왜 트는 거야 도대체?
최대한 더워야 돼요, 우리.
아, 냉면.
Max.
뭐 이렇게까지 냉면 먹어야 됩니까?
이건 광기야. <laughs> 그건 열어놔요.
네, 안 돼요.
진짜 다 닫았어. 미쳤다.
우!
어우, 뜨거워, 뜨거워. <laughs> 뜨거워.
A few moments later.
아. 땀 봐, 이거.
냉면 맛있게 먹을 수 있겠다.
갑시다, 우리. 제가 막 연구해가지고 막 이렇게 레시피를 아는 게 아니고요. 그냥 블로그 유튜버 다 찾아가지고 이게 넣어주시면 시원하게 먹을 수 있어요, 전체적으로.
음.
근데 우리가 운동하느라 좀 많이 녹았어요.
아, 많이 녹았는데? 어머?
오, 아, 좋아. 이거 반으로?
어우, 막.
좋아, 좋아. 찍게 된다. 아, 원래 더 찬물로 해야 얘가 이렇게 꼬들꼬들해지는데, 원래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말아주는데 제가 더 만지작거리면 먹기 싫어지겠죠?
<laughs>
<laughs>
영어도 사장님 면이 더 많아 보이네.
그렇죠.
주의 이름 부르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은
와.
이게 육수를 좀 더 강하게 해놔가지고 이렇게 그냥 얼음을 넣어도 돼요.
항상 그곳에 계시네.
먹어보겠습니다.
아, 어떤 소리로 남을까?
반복되는 삶 속에 여전히 나 부족한데도 주님은 여전히 그곳에 계시네. 언제나 언제나 변함없이 영원히 영원히 사랑하시네. 내 삶의 모든.